도입 1998년 5월 3일 경기도의 한 시골 마을 한 초등학교 여학생이 하굣길에 실종됐다. 며칠 뒤 인근 야산에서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됐다. 마을은 충격에 빠졌고 경찰은 전력을 다해 범인을 추적했다. 전개 수사망은 마을에 사는 30대 남성 어씨에게 좁혀졌다. 목격자의 비슷한 옷차림 증언과 범행 추정 시간에 알리바이가 불분명하다는 이유였다. 과학수사 기술이 부족했던 당시 결정적 증거 없이도 어씨는 실증으로 기소됐다. 쟁점 재판에서 검찰은 정황 증거의 연쇄를 강조했고 변호인은 직접 증거 부재를 주장했다. 결국 법원은 어씨에게 징역 20년을 선고했다. 어씨는 억울함을 호소하며 수차례 재심을 청구했지만 증거 불충분으로 기각됐다. 판결 2021년 보관돼 있던 피해자의 옷에서 재분석된 DNA가 또 다른 전과자 B씨와 일치했다. 검찰은 즉시 재심을 청구했고 법원은 무죄를 선고했다. 어씨는 23년 만에 자유를 되찾았다. 교훈 과학적 증거는 억울한 사람을 구할 수 있다. 그러나 뒤늦게 밝혀진 진실은 사라진 세월을 되돌릴 수 없다. 형사사법 절차에서 증거 보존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